폐에 쌓인 노폐물, 이 음식들이 씻어줍니다. 요즘 숨이 답답하거나 기침이 잦으신가요? 폐 건강, 음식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. 폐에 좋은 음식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브로콜리. 설포라판이 풍부해 폐 세포 손상을 막고 해독을 도와줍니다. 항산화 작용, 폐 염증 억제에 효과적입니다. 생으로 드시거나 데쳐서 드세요. 두 번째, 당근. 베타카로틴이 많아 폐 점막을 보호하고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. 즙이나 샐러드로 섭취를 추천드립니다. 당근 사과 주스 조합도 아주 좋습니다. 세 번째, 녹차. 카테킨 성분이 폐 염증을 줄이고 독성 제거에 도움됩니다. 따뜻한 차로 매일 한두 잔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. 특히 흡연자, 도심 생활자에게 효과적입니다. 폐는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어렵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음식으로 관리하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부모님과 가족들에게 공유해주세요.